안녕하세요. 인연을 만드는 중고차의 홍일점입니다. 오늘 살펴보실 차량 실내 모습은 벨로스터JS 신형 모델입니다. 함께 둘러보실게요. 먼저 운전석 핸들 모습입니다. 이런 느낌이시고요. 계기판 모습입니다. 운전석 옆으로 도어 쪽으로는 이러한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부분엔 내비게이션과 다양한 기능이 있는 버튼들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등이 위치하고 있고요. 상단 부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옆으로 조수석 쪽 바라본 모습이고요. 검정색과 그레이 가죽 시트가 투톤으로 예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의 실내 모습이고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